한 주간 주목받았던 e스포츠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위클리 핫이슈 문규리입니다. 오버워치리그 사 스테이지 이 주차에서는 대서양 디비전의 맹주 뉴욕 엑셀시어 팀이 서울 다이너스티와 상하이 드래곤즈를 모두 사 대 영으로 승리했습니다. 이로써 남아있는 모든 경기를 다 져도 일 위, 정규 시즌 종합 일 위를 일찌감치 확정지었습니다. 반면 삼 스테이지 전승을 기록하며 돌풍의 핵으로 떠올랐었던 보스턴 업라이징, 사 스테이지 이 주차 이 패를 포함해서 사 연패를 기록하며 엘에이 글래디에이터즈의 추격을 허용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메타 변화가 몰고 온 순위 변화 속에서 과연 어떤 팀이 플레이오프에 진출할 수 있을지 앞으로의 삼 주간의 승부가 더욱더 치열해질 것 같습니다. 다음은 스타투 소식입니다. GSL 시즌투가 십육 강 일정에 돌입했습니다. 테란의 밸런스 패치 후 첫 공식 경기였던 만큼 지난 시즌 우승자 조성주에게 쏠리는 관심이 아주 컸는데요. 조 일 위로 팔 강에 진출하면서 GSL 이 연패 가능성도 보여줬습니다. 스타투 수장이자 대표 콩라인인 어윤수와 하필이면 그 어윤수를 결승에서 잡고 우승을 차지했던 백동준, 이병렬, 이신형 선수가 모이게 된 B조 경기가 있었습니다. 최근 성적으로 봤을 때 B조에서 진출 가능성이 가장 낮아 보였던 건 백동준인데요. 하지만 이 모든 예상을 뒤엎고 이 두 저그에게 승리를 거두며 일 위로 진출했습니다. 이제 남은 한 자리를 놓고 어윤수, 이병렬, 이신형 이 세 사람이 싸우는 구도가 나왔는데요. 결국 팔 강 티켓을 따낸 건 이병렬이었습니다. 완벽에 가까운 테란전을 보여주며 이신형을 떨어뜨린 이병렬 선수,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ASL 소식입니다. ASL 시즌 파이브의 결승전이 있었는데요. ASL 사상 첫 프로토스 동족전이었던 이번 결승의 최후 승자는 바로 레인 정윤종이었습니다. 이 스타투에 이어서 스타원까지 우승을 차지하다니 정말 대단합니다. 사실 이번 에이에스엘과 결승은 그 이전 시즌과는 완전히 색다른 시즌이었는데요. 바로 ASL 시즌 투, 쓰리, 포 모두 우승하며 본좌로서의 위상을 보여줬던 이영호 선수가 없는 결승이었기 때문이죠. 누군가에게는 신선하고 누군가에게는 충격적이었던 이영호의 탈락, 이영호가 없는 결승전. 그래서 위클리 핫이슈도 지난주 ASL 시즌 파이브 새로운 우승자 정윤종의 탄생을 핫이슈로 뽑아봤습니다.
이번 시즌 파이브가 ASL 그리고 스타크래프트의 새로운 전환점이 될까요? 벌써부터 시즌 식스가 기다려집니다. 지금까지 위클리 핫이슈 문규리였습니다. 오버워치 정규 시즌, 아니야, 다시 할게. 오버워치 리그 사 스테이지 이 주차에서는 오버워치 리그 사 스테이지 <laughs> 새로운 메타 변화가 몰고 온 치열한 승, 승부 흥, 흥, B조 경기가 있었습니다. 흥, 여기까지 맞네? 이 완벽에 가까운 테란전을 보여주며 이신형을 십육 강에서 떨구었는데요. 하지만 다시 하겠습니다. 또 십육 강 탈락. 이 시즌 투, 쓰리, 포 모든 시즌을, 아니, 나 아까 달라졌어. 시즌 투. 지금까지 위클리 핫이슈 문규리였습니다. 하지 말랬잖아.